저희 상담부는 우리 병원에서 이루어진 수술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. 저희가 상담부가 팔 층, 구 층이 나눠져 있는데 외래 수술 상담은 구 층에서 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 팔 층에서는 시력 교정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가장 많이 하는 게 아마 백내장 수술일 텐데 그 외에도 녹내장, 망막, 사시, 안성형 등등 여러 가지 수술이 많이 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일정을 잡거나 수술 방법을 안내한다거나 수술 후 주의사항, 그 외에 수술에 필요한 어떤 소모품 뭐 이런 부분까지도 저희가 다 확인을 하고 있어서 외래 수술에 대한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수술 환자분이 불편하시진 않는지 수술하는 당일날 뭐 어시스트, 몸 상태 관리 그런 세부적인 내용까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수술자분들 렌즈 잘 왔는지 확인하고 있어요. 다초점 수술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난시 교정하시는 분들 렌즈 도착 잘 됐는지 도수랑 꼼꼼히 확인하고 있습니다.
제가 있다는 점 너무 좋아요. 너무 쾌적하고 저희만한 부서가 없습니다. 저희 부서 정말 친절해요. 친절한데 항상 친절이 기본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칭찬글은 잘 안 올라오더라고요. 친절한 상담사 있으면 적어주세요.
얼굴이 제일 이쁘고요. 그 사람 일 등인 것 같아요. 아, 첫 번째 부장님 일 등이시죠? <laughs> 이 등이라서.
라식 수술 전 검사를 한 환자와 수술 환자분 진료를 볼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. 환자분들이 수술 시간에 정확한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원장님 진료를 보조하고 있습니다.
라섹은 우리 네일 부서에서 일단 여기서는 스마일 라식, 라식, 라섹 이런 이제 시력 교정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상담부 인원이 여덟 명인데 팔 층하고 구 층 항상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전화응대, 시력교정술 상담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수술 후에 안약 쓰셔야 되는 방법이라든지 그리고 수술 후에 뭐 통증이나 뭐 수술 예약 이런 정도 전화해달라고 말씀드리는 편이고요. 힘든 점이요? 성수기 때가 제일 힘듭니다. 환자분들이 많아서. <laughs> 환자분들이 상담부 칭, 칭찬해줄 때나
친절한 상담사 있으면 적어주세요.
그때가 제일 보람찹니다. <laughs>
어?
네, 그러면 눈 상태에 맞춰서 추천 도와드리도록.
시력 교정술 하러 오신 환자분들 초진, 문진 도와드리고 있어요. <laughs> 일단 상담 업무는 친절이 최우선인 것 같고요. 어, 환자분들께서도 궁금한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귀찮아하지 않고 설명해 줄 수 있는 마인드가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어, 너무 잘해주세요. <laughs> 사장님 사랑합니다.
우리 밝은안과 이십일 병원의 꽃 상담부 <laughs> 아주 모두 모두 잘해주고 있고요. 지금 현재 겨울 시즌에 많이 바쁜데 웃음 잃지 않고 열심히 일해줘서 너무 좋아요. 화이팅! 사랑해요.
원장님 사랑합니다. <laughs>
제가 부족한 점을 항상 옆에서 채워줘서 고맙고 <laughs> 힘든데도 옆에서 으쌰으쌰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사랑해요.
단합된 좋은 모습으로 앞으로도 화이팅 합시다.
상담부 화이팅!
최우수 부서상 상담부입니다.